괜찮지 않아요?
오.
어?
제가 쓰는 걸 보니까 엄청 빨리 쓰시던데요.
네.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요 정도로 내려야 이 <laughs>
네. 음.
어떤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걸까요?
조금 아쉽다는 소리겠죠?
<laughs>
어째 손이 안 떨리죠?
우와, 너무 예쁘다.
내일부터 등록을 할까요?
잘하네요. <laughs>
<laughs>
와, 이제 둘러보니까 너무 글씨도 예쁘고 문구들도 마음을 쫙 울리는 것 같고요. 아, 어떻게 글씨를 예쁘게 쓰지? 저 진짜 악필이거든요.
네네.
할 수 있을까 <laughs> 궁금한데요, 선생님?
<laughs> 아, 그럼요. 그리고 글씨는 원래 대부분은 다들 잘 못 쓴다고 생각하시는데 또박또박 천천히 쓰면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어. 아, 또박또박 천천히 제일 못하는 건데 <laughs> 일단은 도전해볼게요.
<laughs>
캘리그라피는 펜도 중요하죠, 선생님.
아, 그럼요. 그래서 예전에는 캘리그라피를 붓으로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수요도 많고 배우시는 분들이 취미로 많이 하다 보니까 펜 종류가 되게 다양해졌어요.
어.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즘에 이제 많이 쓰는 붓펜.
그러네요.
일단 붓펜을 사용하시기 전에 평소 글씨체가 어떤지 <laughs> 어, 악필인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네. <laughs> 아, 들통나는 것인가. 근데 좀 생각보다 예쁘게 쓰긴 써요.
오.
그렇게까지 악필은 아니에요. 한번 써볼게요.
네.
여기다 그냥 쓰면 돼요?
네.
괜찮지 않아요?
오.
어, 이렇게도 완성인데? <laughs> 너무 예쁜데?
음. 아, 그러네. 제가 쓰는 걸 보니까 엄청 빨리 쓰시던데요.
네.
<laughs> 아, 성격이 좀.
<laughs> 많이 급해요.
<laughs> 맞아요.
<laughs> 많이 급해요.
글씨를 이제 쓰시는 분들을 보면 성격도 바로 파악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급한 거에 비해 좀 글씨체가 귀엽잖아요.
어, 그러네요.
좀, 좀 귀여운 성격인가요, 제가?
음, 어, 좀 그러신가요?
<laughs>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일단 쓰기 전에 선을 먼저 이런 식으로 뉘어서 그으면 두꺼운 선이 나올 수 있고, 이렇게 뒤로 그으면 얇게 되거든요.
음. 얇아지는구나.
아, 그리고 자세도 중요합니다.
네.
이쪽으로 반듯하게 앉아가지고 허리 펴시고 <laughs> 자세 반듯하게 하셔가지고 이게 좀 너무 또 세우지 마시고 우리가 이제 연필 잡듯이 정말로.
아. 어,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된 것 같아. 어.
아까 자세가 진짜 거북이 같았어요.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선생님이 옆으로 뺏어가서 그래요. 어?
어, 제가 조금 더 잘 쓰고 싶어서.
<laughs>
<laughs> 그리고 옆으로 그 힘을 똑같이 주고 쭉 이응을 조금 더 크게 한번 동그랗게 써보세요.
네.
그럼 느낌이 완전 귀여운 느낌으로 쓰면 또 느낌이 다르고.
오.
<laughs>
왜 웃으시는 거죠?
이게 보면 보시면 아시죠?
그렇구나.
위로 이렇게 위로 자꾸 이제 산으로 올라가고 그러시거든요.
아, 어, 많이 올라갔네.
이게 왜냐하면 자세가 옆으로 이렇게 기울여서 쓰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 정도로 내려야 이런 식으로 요 정도로 내려야 <laughs> 어, 그렇죠.
저 옛날부터 그랬어요. <laughs> 아, 많이 틀어져 있네.
너무 이렇게 네, 틀어져 가지고 쓰셔서.
아, 몸이 이 정도로. <laughs>
자, 이제 연습은 어느 정도 되셨죠?
네. 완전 자신 있어요, 저.
아, 좋습니다.
네.
아, 그러시면 원하시는 문구를 이제 써가지고 예쁘게 완성하는 걸로 진행해 볼 텐데요.
음. 그럼 저도 이렇게 약간 좀 액자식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아, 그럼요. 혹시 뭐 주변에 선물을 해주시거나 뭔가 좀 고마움, 감사 마음을 전달해 주실 분이 있을까요?
우와. 네. 음. 음. 마침 오늘 저희 어머니 생신이셔서 주말에 같이 식사하기로 했거든요.
음, 오, 오, 정말요?
그때 이게 생일 카드를 액자로 만들어서 좀 마음을 전하면 어떨까 싶어요. 와, 너무 예뻐요.
어, 이렇게 더 너무 예쁘게 완성하셨네요.
네. 짠! 여러분 완성됐어요. 진짜 잘했죠? 아, 잘했죠. 솔직히 잘했죠. 제가 갖고 있던 급한 성격들을 조금 잠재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음, 어.
또 집중력도 좀 좋은 것 같은데 이 캘리그라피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일단 제가 해보니까 제일 좋은 거는 캘리그라피를 하면 좋은 문장들을 많이 접해서 그 문장들을 이제 글씨로 쓰는 게 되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있거나 할 때 문장들을 쓰면서 마음을 다스리고 집중하면서 좀 힐링이 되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 집에서 답답하실 때, 성격이 급해서 뭔가 불안하실 때 이 캘리그라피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어, 너무 좋아요. 이곳에서도 저의 이 섬섬옥수 고운 손이 빛을 발할지 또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 궁금하시죠? 들어가 볼게요. 잘할 것 같아. 어머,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와, 오늘 너무 멋진 분을 만났는데 아까 쓰시는 모습 보고 사실 제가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로 약간 존경심이 드는 느낌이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멋지다.
<laughs> 서예를 혹시 그러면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그래요? 음. 아, 아주 오래전 그 초등학교 때는 학교에서 좀 연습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때 문방사우 사서막 했던?
그쵸.
그래도 오늘 좀 취미생활로 즐겨볼 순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요.
그쵸? 서예를.
네.
오,
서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뭐 동호회다, 또, 네, 이제 이런 뭐 문화센터나 또 학원 배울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습니다.
오, 그래요? 오.
우선 처음 하시는 거니까 붙잡는 방법, 이제 집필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단구법, 쌍구법이라고 하는 이제 전문 용어가 있어요.
네. 아, 집필법. 음.
지금은 이제 중글씨나 큰 글씨를 써야 되기 때문에 요 정도 붓이 된다면은 쌍구법이라고 해서 엄지와 검지와 이제 중지를 같이 잡아서 써주시는데요.
어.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편안하게 뒤에서 이렇게 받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게 이제 단구, 쌍구가 됩니다.
이렇게 쌍구.
쌍구로, 그렇죠. 이렇게 잡아주시고, 중요한 거는 이제 왼손은 종이를 눌러주시고요. 살짝 움직이지 않게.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서진이라고도 하고 문진이라고도 하는데 요거를 눌러주시는데요.
네. 어, 맞아요.
중요한 게 지금 내가 쓰고자 하는 부분에 앞으로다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자세를 주시면 되세요.
기억나요. 네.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대로, 네, 붓을 수직으로 다.
수직으로 해요?
붓이 아무래도 이게 수직이 서야 되는데 쓰다 보면 모필이다 보니까 이게 누입니다.
어. 어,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굵기도 일정하게 가서 마무리를 또 해줍니다. 똑같은 굵기에서 다시 돌아오게. 보통 돌아올 회자를 해서 회, 회봉 또는 수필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요 상태를 반복해서 힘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
와. 네.
그래서 한번 그어보세요.
네, 해볼게요.
음. 네, 같은 굵기로. 네. 네, 마무리. 네, 좋습니다.
와!
네.
제가 더 잘했는데요, 선생님보다?
그러게요. <laughs> 그대로 세워서 내리세요.
<laughs> 떨어졌네.
아니, 회봉하지 말고 내려서. 어째 손이 안 떨리죠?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오. 우와, 너무 예쁘다.
완벽한데요?
네! 저 잘하네요?
내일부터 등록을 할까요?
<laughs> 바로 영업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선생님, 그 내는 어떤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걸까요?
음. 조금 아쉽다는 소리겠죠? <laughs> 네.
<laughs> 선생님, 근데 평상시에 이제 붓으로 모든 걸 하진 않으시잖아요.
그렇죠.
펜으로 글씨를 쓰실 때 이렇게 서예처럼 하세요?
네. 아, 이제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글서예, 한문서예, 뭐 문이나 전각 이런 골고루 이제 하다 보니까 펜처럼, 붓글씨처럼 쓰는 채가 있고요.
어, 네. 음.
캘리처럼 편안하게 쓰는 채가 있고, 또 이제 뭐 정형화된 글씨를 또 쓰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채가 좀 여러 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네, 쓰는 방법.
그럼 선생님 연애 편지 쓰셨을 때요.
네.
서예로 이렇게 한번 써서 주신 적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저 안에 있잖아요.
<laughs> 아니, 이게 서예 플러팅을 처음 하신 분이신데 어떤 식으로 좀 표현하셨어요?
<laughs> 네, 당사자가. <laughs> 그냥 편안한 마음에서 이제 한번 좀 차 마시러 사무실에 한번 들려라.
네. 어, 어, 어.
근처니까. 그래서 어, 거기에다가 이제 제 마음을 편안한 마음으로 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근데 본인은 그게 아마 이제 정성이 들어가 있었었나 봐요.
느껴지겠죠, 글씨에서도.
네, 그래서 마음이 통했는지 결국에는 오게 됐죠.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만남이 지속이 됐습니다.
어머!
<laughs> 네.
저기 아마 저기 우리 아내분이 뒤에 계시는데 뒤에서 이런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아유, 저 양반 진짜 별소리 다 하네.
<laughs>
<laughs> 제가 또 과훈이자 좌우명을 한번 정해봤어요.
네.
예쁜 말을 나누고 살자.
아, 멋집니다.
그, 일단 선생님께서 어떤 샘플, 견본을 좀 주셔서 요렇게 따라하면 되는 거죠.
네. 네. 이제 체본이라고 하는데요.
음. 네.
이제 선생님들이 이렇게 이제 교본으로 이렇게 주면 그 체본을 보고 이제 따라 쓰시면 됩니다.
어. 네. 제가 사실 좀 이 서예를 꾸준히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네.
네.
서예 매력 중에 하나가 이제 아무래도 심신수양이나 또는 이제 여가선용, 그리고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호회들이 많습니다.
음.
뭐 자기만의 이제 글씨를 또 찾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 아, 여러분 정말로 한 글자 한 글자 바른 마음으로 뭔가를 새기고 싶으시다면 이 서예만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
네.
한 글자 한 글자 새겨보세요.
새겨주세요.